약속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을 앙망하는 자들은 새 힘을 얻을 것이다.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며 하나님 예수님께 소망을 두는 사람은 하나님이 공급해 주시는 새 힘을 받을 수 있다는 약속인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믿음이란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기는 것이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춤의 비유를 해서 몇 주 전에 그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춤을 못 추는 제가 만약 춤 잘 추는 사람과 함께 춤을 출 때 제가 할 일은 무엇입니까? 바로 춤 잘 추는 사람이 이끄는 대로 제 자신을 맡기는 것이라고 말씀드렸죠. 근데 이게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전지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우리 삶을 이끄시도록, 비록 힘들고 암담한 상황일지라도 우리 삶을 이끄시도록 그저 우리 삶을 맡기는 것, 이것이 바로 믿음인 것입니다. 지금 필요한 것, 바로 하나님께 맡기는 겁니다. 그리고 그것이 우리의 믿음이라는 겁니다. 막연한 두려움과 걱정 속에서 우리가 아무것도 못하는 것이 아니라 그 모든 것까지도 하나님께 내려놓음을 통해서 하나님께 맡기는 겁니다. 그것이 우리가 하나님께 보여드릴 수 있는 우리의 믿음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우리 기도에 응답하시며 우리를 선한 길로, 선한 결과로 인도하는 분이시라는 것을 아무리 절망적인 상황 가운데서도 우리가 믿고 의지하며 그분께 우리의 모든 소망을 둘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분명히 새 힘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세상에서 우리들이 얻을 수 있는 힘의 에너지는 마치 항아리에 모인 물과 같아서 퍼서 쓰면 언젠가는 바닥이 드러나고 금방 고갈되는 것들입니다. 그래서 잠시 우리들에게 힘과 용기는 줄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그리 오래 가지는 못합니다. 금방 우리들은 다시 힘을 잃게 됩니다. 다시 실망하고 좌절하게 됩니다. 우리가 세상을 의지하면 그렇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힘과 용기는 샘물과도 같습니다. 그래서 아무리 퍼서 써도 계속 솟아오르고 계속 공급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주님의 고난에 동참하는 사순절 다섯 번째 주일을 지금 보내고 있습니다. 우리가 주님의 고난에 동참하는 이유는 주님의 부활을 맞이하기 위함입니다. 고난은 고난으로만 끝나지 않습니다. 분명히 그 끝이 있고, 고난은 끝이 있고, 그 고난 뒤에 부활의 기쁨, 부활의 영광이 있음을 우리는 믿습니다. 때때로 이사야 시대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불안해지고 실망하며 좌절할 때가 있으십니까? 이제는 더 이상 혼자의 힘으로는, 내 혼자의 힘으로는 한 발짝도 더 나갈 수 없다고 생각될 때가 있으십니까? 내 삶에 닥친, 우리 삶에 닥친 여러 가지 일들로 인해 초조하고 낭망하고 점점 내 자신이 초라해짐을 느끼십니까?
계속되는 실패에 자신감을 잃어가십니까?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직 하나님께만 소망을 두고 하나님만을 의지하시길 바랍니다. 예수 그 이름에 여러분들의 모든 소망을 두시기 바랍니다. 때때로 기도의 응답이 늦어지더라도 절대로 포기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우리들의 기도에 응답하실 것입니다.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여러분들 교회에서 기도하실 수 있도록 이제 대예배실을 개방합니다. 정해진 규칙과 시간이 비록 있긴 하지만 오셔서 기도하시고 마음껏 하나님께 아뢰시길 바랍니다. 마음껏 하나님을 더 찾고 부르시길 바랍니다. 더 붙드시기를 부탁드립니다. 하나님을 앙망함으로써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감 같이 하나님이 공급해 주시는 위로와 소망을 통해 새 힘을 얻으시는, 그래서 광야와도 같은 이 세상을 능히 이기며 승리하며 나아가는 저와 성도님들의 삶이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저희의 삶 가운데 항상 좋고 기쁜 일만 있는 것이 아님을 잘 알고 있습니다. 때로는 괴롭고 때로는 앞이 막막하고 때로는 모든 것을 포기하고 싶을 때가 많음을 고백합니다. 하지만 저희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닌다 할지라도 그 어떠한 해도 두려워하지 않는 것은 사랑의 우리 주님께서 저희와 함께 하심을 믿고 또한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저희의 삶을 평안함으로 지켜주심을 신뢰하기 때문임을 이 시간 고백합니다. 하나님, 지치고 피곤한 저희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여호와를 앙망함으로써 새 힘을 얻게 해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저희의 목자가 되시니 저희에게 부족함이 없음을 이 시간 고백합니다. 사랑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지난 2주 동안 헌금에 대한 말씀을 제가 안 드렸는데요. 감사하게도 교회를 걱정해 주시면서 우편으로 또는 직접 교회에 오셔서 봉헌해 주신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성도님들의 사정도 좋지 않으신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헌신해 주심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봉헌에 대한 것은 지난 금요일 보내드린 우리 소식지에서 자세히 실려있고 오늘 광고도 있기 때문에 더 이상 언급하지는 않겠습니다. 이 시간 지난주처럼 우리 각자의 자리에서 결단과 헌신의 마음을 가지고 함께 기도로 하나님께 봉헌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제가 봉헌 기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간 조용히 우리 각자 예배 처소에서 하나님께 우리 마음을 드립니다 라고 하나님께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저의 가정들, 저의 모든 삶을 주님 것입니다. 이 시간 주님, 우리 마음을 드립니다. 우리 모든 것들을 주님께 드립니다. 하나님, 저의 삶을 하나님의 영광을 삶을 사용해 주시옵소서. 주님 제가 입을 수 있는 자리로 사용해 주시옵소서. 우리 모든 것들을 주님께 드립니다. 모든 것들을 주님 것이고 이 시간 하나님, 주님 부족한 자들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